요즘 농촌 지역에는 버려진 논과 밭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나마 농사를 짓는 논밭도 직불금 때문에 농사를 짓는 시늉만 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논과 밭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한다면 농외 수익 창출 등 농촌 경제 활성화에 충분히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흔히들 우리나라는 땅이 좁아서 태양광을 비롯한 재생에너지 시설을 설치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또한 다른 나라에 비해 일조량이 부족해서 햇빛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태양광의 경우 경제성이 떨어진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모두 잘못된 편견에 지나질 않습니다. 우선 지난해 말 한국의 신재생 발전 비중은 7.2%였습니다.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신재생 비중이 70%는 돼야 하는데, 통계적으로 2050년 총 에너지의 70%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토 면적의 3.5에서 4.0%의 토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의 태양광 설치 조례를 보면 절대 농지의 경우 태양광 설치가 아예 되질 않고 주요 도로나 주거지역에서부터 최소 100m에서 최대 1000m 이상 떨어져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토부 건축법 시행령을 기초로 시군 단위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를 제정하여 허가를 함으로써 생긴 문제입니다. 이렇듯 건축법 시행령에 근거하다 보니 농지에 건축물을 짓지 못한 것과 같이 태양광 발전소 역시 농지에 설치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농지는 전체 국토 면적의 18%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농지의 20에서 25%의 신재생 시설을 설치한다면 2050년에는 재생에너지 비율을 목표로 했던 70에서 75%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사례를 보면 일본의 경우에는 일찍부터 논에 태양광을 설치한 다음 경작을 함께하는 영농복합형 태양광이라는 방안을 찾았습니다. 물론 경작지 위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면 전이나 답 등에 비해 땅이 평평해서 공사하기도 용이합니다. 하지만 국내의 경우 농지법 시행령에 따라 농지 위에 건축 행위를 하면 10년 뒤에 철거를 해야 합니다.
수명이 25년 이상인 태양광을 10년 만에 철거한다면 당연히 경직성이 없기 때문에 농지에 태양광을 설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특히 농지는 오래전부터 식량 안보라는 틀에 갇혀서 쉽게 용도 변경이 되질 않는 것은 물론 용도 변경을 하더라도 추가로 내야 하는 부담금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현재 200여 평 내외의 논의에 벼농사를 할 경우 연간 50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마저도 경지 정리가 완벽히 되고 기계 영농이 가능한 곳의 이야기입니다. 일반 논 200평 정도의 농사를 지으면 쌀 두 포대 정도 임대료를 받습니다. 고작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입니다. 그러니 요즘 농촌 지역에는 버려진 논과 밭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나마 농사를 짓는 논밭도 직불금 때문에 농사를 짓는 시늉만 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논과 밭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한다면 농외 수익 창출 등 농촌 경제 활성화에 충분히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100kW 태양광 발전소를 논이나 밭 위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대략 350에서 400평 정도가 필요합니다. 400평당 태양광으로만 올리는 수익이 연간 3천만 원 이상인 만큼 벼농사와 비교하면 무려 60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버려지고 방치된 농지가 신재생시설로 탈바꿈하게 되면 산업계 역시 RE100 달성에 힘이 붙을 수밖에 없으므로 일거양득의 기회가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우리나라의 엄격한 농지법의 근거는 식량 안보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나라의 논밭은 기계화 영농을 하기에는 그 면적이 충분하다거나 그렇다고 환경 자체가 적당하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한국은 국토의 67% 정도가 산지이고 18%가 농지인 나라입니다. 즉 자동화 시설을 도입해 규모의 농사를 짓더라도 결국 충분한 식량 자급을 담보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오히려 1960년대부터 산업화를 통해 독일이나 일본 등과 함께 세계적인 제조업 강국으로 발돋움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1960년대 이전에 제정한 농지법의 각종 제한으로 인해 농지는 여기저기 버려지고 산업 현장에선 재생에너지 빈국으로 헤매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쌀이 자급되는 것 이외에는 모든 작물이 95% 이상 수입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계화 영농이 가능한 일부 논에는 영농복합형 태양광을 설치하고 이를 포함해서 전체 농지의 20에서 25% 정도만 활용해 태양광 시설을 추가로 설치한다면 쌀 자급도 훼손하지 않으면서 에너지 안보 역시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천연가스 등 에너지 가격이 급상승해 현재 우리나라는 초유의 무역 적자 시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토의 농지만 잘 활용한다면 에너지 수입국에서 에너지 자립국으로 탈바꿈하는 등 신재생과 기타 에너지원이 적절히 공존하는 최적의 산업 생태계를 갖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